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감 만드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홀베인이나 페베오나 이런 데 거 써도 좋은데 좀 가격도 있고 또 물감이 떨어질 때마다 나가서 사기도 그렇고 또 빠지고 안 나오는 색깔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원래는 방목에 염색을 할 때 그 염색제를 살라고 갔었는데 안료상에서 패브릭 물감을 만들 수 있는 안료가 있어서 거기서 배워서 쓰게 됐어요. 필요한 준비물은 안료, 바인더, 빈 병 이렇게 그람수를 표시했거든요. 수성안료는 12가지 색이 나오고 수성안료인데 형광이라고 써 있거든요. 요거는 7가지 색이 있어요. 핑크, 오렌지, 노랑, 연두, 보라 이런 형광이 있어요. 자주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포인트 될 때 쓰니까 조금씩 쓰더라도 이렇게 구비해 놓고 쓰시면 돼요. 용량도 이렇게 100ml짜리도 있고 이렇게 큰 것도 있고, 그리고 그런데 가면은 배합하는 법을 알려주셔요. 그런데 5%만 섞어도 된다고 그러셨는데 바인더가 조금씩 묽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즘은 바인더 80, 90이면 이제 안료를 10 정도 넣어서 쓰고 있어요. 많은 용량이 필요하지 않으시면 바인더 500에 안료 50을 더 넣어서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. 저는 지금. 그리고 준비물은 이런 비닐이 필요해요. 이렇게 뚜껑 덮을 때 그냥 덮지 않고 막아서 덮으면 새지도 않고 이 바인더가 약간 좀 굳어요. 굳으면 열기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그 비닐을 씌워서 떼기도 수월하게 쓰고 있습니다. 요것도 비닐을 덮어놨더니 잘 빠지네요. 이제 500을 따라 보겠습니다. 이건 또 쏟아지지 않게 비닐을 씌우고 뚜껑을 닫아 놓을게요. 어떤 것을 할까? 형광 청색을 한번 해볼게요. 원액을 잘 흔들어서 요게 100ml니까 반 들어가야 되겠네요.
이렇게 550이 되도록 부었어요. 그러면 비닐을 덮어주시고 얘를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잘 흔들어주면 이게 끝이에요. 준비하실 때 이 비닐 꼭 잊지 마시고 빈병 깨끗이 닦아서 놓으시고, 안료는 수성안료 한 12가지 색 있고, 요 형광은 7가지 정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뭐 보라, 연두, 그런 것 여러 가지 사셔서 또 색깔과 색깔을 혼합해서 쓸 수도 있어요. 그렇게 하면 또 나만의 색깔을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요걸 조그만 병에 소분해서 쓰고 있어요. 이렇게 한 것을 이런 조그만 병에 이렇게 따라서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